<clears throat> 성대 오빠 E예요. 아닌가? 모르겠어요. 오빠 완전 F지. 오빠도 감정적이에요. 내가 존나 T고. 그러니까 저는 F랑 T를 다 가지고 있는 것 같거든요, 저는. 남에 대해서는 좀 바로 T 되는 것 같아, 나는. 나에 대해서는 되게 F거든, 내가. 근데 냉정한 편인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이 지금 성격이 좀 많이 바뀐 게 진짜로 공감해주는 척하지만 사실 속으로는 존나 T임, 나는. 요즘. 원래 이게 성격이 바뀌잖아요. 그래서 다를 다 이해한다고 하는 게 그냥 내가 T쪽으로 변해가지고 다 이해한다고 하는 거 아닐까? 서냉정.
오늘 MBTI 검사고.
MBTI 검사해봐야 되나? 아, 진짜로? 바뀌었을 것 같긴 해. 정말. 진짜 바뀌었어. 빠르게 해볼게요. 주기적으로 새로운 친구 만든다? 뭐 만들면 만들고 아니면 아니고. 관심사를 탐구하되 하려 한다? 뭐 약간 직캠 보고 이런 거? 어, 맞는 것 같은데? 다른 사람이 울고 있는 모습 보면 자신도 울고 싶어진다? 아니요. 요즘 진짜 아니야. 일이 잘못될 때를 대비해 여러 대비책을 세운다. 어, 어, 나 약간 나는 최악으로 먼저 생각해. 압박감이 심한 환경에서도 평정심 유지한다. 예. 파티나 행사에서 소개하기보다 주로 이미 알고 있는 사람과 대화한다. 예. 매우 감상적이다? 감상적인 편이다가 뭐야? 아, 풍경사진 보고 있으면 그냥 그거를 느낀다 약간 이런? 그런 건가? 중립? 모르겠는데? 일정이나 목록으로 어, 예, 엄청 좋아해요. 예, 좋아해요. 작은 실수로도 자신의 능력이나 지식을 의심한다? 예, 예, 예. 관심이 가는 사람에게 다가가서 대화를 시작하기 어렵지 않다. 어, 조금 어려워진 것 같긴 해. 어렵진 않은데 예전보다는 좀 어려워진 것 같기도. 예술 작품의 다양한 해석에 대해 토론 일에는 크게 관심이 없다. 나는 예술 작품은 괜찮은데 예를 들어 미스테리 이런 거에는 관심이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 불가사의, 뭐 예를 들어 피라미드 어떻게 지었을까 이런 거 토론하는 거는 관심 있는데 유튜브 영상 보는 거 좋아하는데 관심 있, 관심이 없진 않아. 그러면 요렇게 해야겠지, 비동의? 감정보다 이성을 따른다. 아, 요즘 되게 이성적인 것 같은데? 하루 일정을 계획하기보다는 즉흥적으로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걸 좋아한다. 비동의야. 다른 사람에게 자신이 어떤 사람을 보일지 걱정하지 않은 편이다. 그래도 걱정하는 편인 것 같은데? 단체 활동에 참여해 일을 즐긴다. 그런 것 같아요. 대회 같은 거 이런 거. 결말을 자신의 방식으로 해석할 수 있는 책과 영화를 좋아한다. 싫어요. 왜 내가 해석해야 돼? 해피엔딩으로 끝내면 안 되나? 자신보다는 남의 성공을 돕는 일에서 더 큰 만족감을 느낀다. 남을 성공한 돕, 남의 성공을 돕는 일에서 큰 만족감을 느끼지만 나도 성공하면 좋지 않을까? 사람들이 감정보다 이성을 중시했다면 나은 세상이 되었을 거라 생각한다. 아니요. 이거는 결과론이에요.
휴식을 취하기 전에 집안일을 먼저 끝내기 원한다. 오, yes! 집안일 끝내지 않으면 휴식이 아니에요. 집안일을 계속 생각나니까. 깨끗한 집에서 쉬는 것만으로 그거는 휴식, 그게 휴식이죠. 아무 생각이 안 드니까. 다른 사람의 주의를 끌지 않으려고 하는 편이다? 주의를 끌지 않아. 나 단체 방송에서 주의를 약간 끄는 편인 것 같은데? 그건 아닌 것 같아. 감정이 매우 빠르게 변한다? 글쎄, 나 이거 진짜 모르겠네. 자, 존나 짜증나요. 그러니까 나, 나, 나도 효율적이지 않을 수 있지만 나보다 비효율적이면 짜증이 나. 얘가 되긴 하는데 잘 안 돼. 해야 할 일을 마지막까지 미룰 때가 많다. 예. 사고사에 대한 질문이 흥미롭게 생각한다. 뭐 굳이? 자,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기보다 즐거운 파티와 일주일의 행사로? 아, 이거는 날마다 다른데. 그러니까 어떤 파티와 어떤 행사냐에 따라 다르긴 한데 이건. 음, 그러면 일단 동의로 하자. 이쪽으로. 싫어하는 건 아니니까. 감정을 이해하기 힘들 때가 많다. 비동의. 매일 할 일을 계획하는 일을 좋아한다. 불안함을 느낄 때가 거의 없다. 이건 모르겠어. 전화통화를 거는 이유 가능 피하고 싶다. 예. 인간의 존재와 삶의 이유에 대해 깊이 생각하지 않는다. 이거는 생각하긴 해. 내가 최근에 생각했거든. 그냥 먹고 살라고 사는 거예요. 돈 버는 거였음. 돈 벌려고 사는 거야, 우리는. 먹고 살려고. 논란이 되거나 논쟁이 불일으킬 수 있는 주제에 관심이 많다. 비동의. 논란되는 거 왜 말하는데? 결, 어차피 답이 없는데 얘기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 답이 없는 건데. 미스테리 같은 거는 흥미롭긴 하지. 자신보다 다른 삶이 더 필요한 기회라고 생각하면 기회를 포기할 수 있다. 음, 뭐에 따라 다를 것 같은데? 내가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일이 원하는 대로 진행될 때문에 자신이 있다. 조금 있어요, 조금. 성별 여자? 끝났어? 어? 나 이에스야? ESFJ 나왔다. 나 엔프제에서 이걸 뭐라 몰라? 에스프제라 해야 돼? 아, 퍼센트를 봐야 된다. 아, 배려심이 넘치고 다른 사람을 도와줄 준비가 되어 있는 성격이다. 인기가 많고 사교성 높은 마당발이다. N에서 S로 바뀌었네? 오, 완전 절반이야. 근데 이거는 맞는 것 같아요. 나는 진짜 절반인 것 같아. 그냥 사람에 따라 달라져요. 이거는. 관찰형이다. 와, 이거 진짜 와, 이들이 현재 발생하고 있거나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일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다. 감정형. 어, 이건 거의 절반이네요. 어. <laughs> J는 거의 J인데? 어, J는 안 바뀌네. 민감형이다. 와, 나 다 반반이네. J 빼곤 다 반반이야, 그냥. 나 근데 반반이 사회생활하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긴 해. 이거, 이거 현실 그거 팩폭, 팩폭 봐야 되는데, 팩폭. 맞지?
외로움을 심하게 탄다. 공과사를 구분 잘 못한다고? 그래? 인맥으로 이득을 많이 본다. 어, 맞는 것 같은데? 자시, 타인이 자신의 고민 말 안 하면 서운해요. 어, 조금 서운한 것 같기도 하고. 피곤한 엄마라고나? 그래? 험담에 화신된다? 나 험담하는데 앞뒤가 다르다고? 사소한 거에 상처받는다. 비판을 비난으로 받아들인다? 착한 아이 콤플렉스가 있다. <laughs> 타인의 의도, 나 이건 진짜 나다. 타인의 의도를 스캔을 존나 함, 그냥. 이런 말을 한 이유는 이것 때문이다. 실행력, 어, 이거 나 완전 나잖아. 실행력이 부족함, 창의적인데. 오늘은 하루 종일 폰만 해야지 하는 것도 전전날에 계획해 놓는다고? 어떻게 알았지? 어, 나, 나도 그런데. 핸드폰으로 뭐 봐야지 이런 것도. 뭐? 이게 뭐야? 단점이 팔방미인이야? 팔방미인한테 약하다는 거임? 뭔 말이야? 아, 안 맞는 업무는 응급구조사, 응급 관련. 프리랜서가 안 맞다고? 그래? 어, 그렇구나. 여튼 뭐, 뭐 그냥 S, N에서 S로 바뀌고 그랬네요. <laughs> 아. 어?